제가 오면서 어쨌든 시간을 분초로 쪼개 써야 되니까 제가 법정에서 나오면서 유튜브 방송을 켜고 우리 동작을 류삼영 후보 지원하러 간다고 했더니 십 분도 안 돼가지고 우리 접속자, 시청자가 만 오천 명 가까이 들어오셨더라고요. 지금 몇 분 보고 있어요?
만 팔천 명입니다.
지금 만 팔천 분이 보고 있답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보고 있을 텐데 이 만 팔천 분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그리고 또 이 장면을 나중에 보게 되실 여러분들이 류삼영을 위해서, 민주당 승리를 위해서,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의 주권자 선언, 국민 승리를 위해서 일 인 세 표씩만 신경 써주면 반드시 국민이 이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여러분? 나경원 후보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어디 영상에서 보니까, 아니 왜 이재명 대표는 자기 지역구 다니는데 동작을 다섯 번씩이나 오냐고, 그거 동작을 무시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고요. 오해하신 것 같은데 동작을 을 귀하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작을이 중요하니까, 동작을에서 이겨야 진짜 이기는 거니까. 나경원 의원은 이 잘못된 실패한 정권 창출의 책임이 있으니까, 또 국민의힘 정권의 구성원이니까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많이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은 자주 독립국가고 일본의 굴종적인 관계가 아니라 대등한 선린관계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기에는 역시 이 줏대 있는 국가 정체성 확실한 류삼영이 당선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그리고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는 동작을 주민 여러분, 이번 총선은 신한일전 맞습니까?
일본이 대체 대한민국의 뭐이 간디? 무엇이 간디? 핵오염수 바다에다가 갖다 버려도 대한민국 정부는 도와주고 있고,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빡빡 우겨도 어 그래 맞아, 독도는 분쟁지역이야 당신들 얘기대로 라고 대한민국 정부가 동조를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 아닙니까?
맞습니다.
독도가 반쯤은 일본 땅이다, 분쟁지역이다, 이런 주장에 동조한 것은 자주 독립국가 대한민국의 구성원이라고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위안부 문제나 강제동원 문제에서 이 정부는 이 나라의 자주성과 독립국가임을 부정했습니다. 반드시 심판에서 이 나라가 자주 독립국가임을 온 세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확실하게 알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길이 바로 류삼영을 당선시키는 것입니다. 나경원 후보를 대구로 보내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나경원 후보에게 개인적 감정 전혀 없습니다. 훌륭한 자질을 가진 좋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국회의원은 국민의 대리인입니다. 국민을 대신해서 대한민국의 주권을 행사하는 사람입니다. 국가 정체성이 뚜렷해야 되고 국가관이 뚜렷해야 되지 않습니까? 일본에 당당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한일전에서 확실하게 대한민국이 자주 독립국가임을 보여준 후보, 류삼영 후보 당선시켜 주시겠습니까?
류삼영! 류삼영! 류삼영!
여러분, 동작을 주인 여러분, 동작을에 계신 대한민국의 주권자 여러분, 사월 십일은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포하는 날입니다. 사월 십일은 민주당과 류삼영이 이기는 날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반국민 세력에 대항해서 싸워 승리하는 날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이 이겨주십시오. 여러분이 이 나라 주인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님을 확인시켜 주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맡긴 권력과 예산을 사적으로 남용하고 국가를, 우리 공동체를 세계에 망신시키는 무능하고 무도하고 폭력적인 정치 집단을 거부한다 라는 것을 이번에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네! 저는 동작을 선거가 소위 바둑으로 치면 눈 터지는 개가 바둑처럼 몇 표로 결판 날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이제 동작을 선거는 여론조사 이런 거 별로 의미 없습니다. 뭐 슬쩍 앞서는 것도 나온 것 같긴 하던데 그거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여론조사 흐름, 구조, 구도 이런 거 중요치 않습니다. 이제는 백평정 상태입니다, 여러분. 한 표, 한 표로 결판 나는 것입니다. 누가 더 많이 투표하느냐, 누가 더 많은 지지자를 투표장으로 모시고 가서 투표하게 하느냐로 단 몇 표로 결판날 것이다. 여러분이 책임져 주시겠습니까?
네!
동작을에서 이 나라 운명이 결정난다 라고 생각하고 죽을 힘을 다해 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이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전화기 켜고 카톡, 메시지 할 것 없이 총동원해서 반드시 사전투표하게 하고 일찍 투표해줘. 일찍! 일찍 일찍 투표해야 되겠죠? 일 인 삼 표씩을 반드시 확보하고 포기하는 사람 없이 이번 사월 십일일은 동작의, 동작을의 승리로 대한민국 주권자의 승리를 여러분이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신 있죠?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죠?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믿고 가도 되겠죠? 이백 표 이내로 결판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백 표 이내로 승부가 날 것이다. 여론조사는 이제 의미 없는 상태로 돌입했습니다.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누가 굳은 의지로 실천하고 참여하느냐로 승패가 날 것이고, 동작을의 승패가 서울의 승패를 결정할 것이고, 서울의 승패가 대한민국에서 국민이 이기느냐, 국, 국민의 힘이 이기느냐, 이 퇴행이 퇴보가 계속될 것이냐, 이 퇴행과 폭주를 멈추고 다시 민주주의적인 나라로, 세계에 자랑할 모범적인 평화국가로 성장하는 나라로 갈 것이냐가 결정납니다. 날카로운 분수령 위를 우리가 걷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역사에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으로 정말로 높은 책임감으로 류삼영 후보 꼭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여러분을 믿고 저는 제주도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정적인 연설해주신 이재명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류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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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삼영!
민주당!
감사합니다. 네, 동작을의 승리가 대한민국의 승리라고 하였고 류삼영의 승리가